자, 오늘은 보호막 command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에메랄드를 던지게 되면 이렇게 보호막이 생성되고요. 이렇게 보호막이 켜져 있는 동안은 주변의 모든 개체를 튕겨냅니다.
넌 못 지나간다.
자, 그리고 에메랄드를 다시 던지게 되면 이렇게 보호막이 꺼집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만들러 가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반복 커맨드 블럭입니다. 자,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는 모든 플레이어가 execute를 실행합니다. 자, 4칸 범위에 있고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지 않은 모든 개체가 TP를 실행하고요. 자신이 바라보고 있는 뒷방향 0.5블록만큼 이동합니다. 자, 이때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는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를 바라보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조건부입니다. 자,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는 모든 플레이어가 execute를 실행합니다. 5칸 범위 안에 있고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지 않은 모든 개체가 play sound를 실행하죠. 자, 그 다음에 자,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instant health를 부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반복 커맨드 블록이고요. 자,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고 set 태그를 가지고 있지 않은 모든 플레이어가 armor stand를 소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부고요. 자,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set 태그를 부여합니다. 자, 그 다음에 set 태그를 가지고 있는 모든 플레이어가 TP를 실행합니다. 자, 이름이 데코인 개체 하나를 자신의 Y 플러스 100좌표 위치로 이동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데코인 모든 개체가 particle을 실행합니다. 자, 이번에도 particle command고요. 자, 다시 particle command입니다. 자, 좌표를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름이 데코인 모든 개체가 자신을 제자리에 이동시킵니다. 자, 이때 자신의 수평 시야를 20도만큼 회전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반복 커맨드 블록입니다. 자, 이름이 에메랄드인 모든 아이템이 태그 command를 실행합니다. 두 칸 범위 안에 있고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지 않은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에게 shield 태그를 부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부고요. 모든 에메랄드 아이템을 삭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도 에메랄드 아이템이 실행하고요. 자, 이번엔 두 칸 범위 안에 있고 shield 태그를 가지고 있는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의 shield 태그를 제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부고요. 자, 에메랄드 아이템이 태그 커맨드를 실행합니다. 자, 두 칸 범위 안에 있고 set tag를 가지고 있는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의 set tag를 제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부고요. 자, 에메랄드 아이템이 이름이 데코인 개체 하나를 삭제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든 에메랄드 아이템을 삭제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커맨드는 완성됐고요. 자, 이제 에메랄드를 던지게 되면 자, 이렇게 보호막이 생성되죠. 자, 그러면 오늘은 보호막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